쪽으로 빠집니다. 저쪽. 부딪히면 안 돼. 승기가 설명해줘. 자민아, 승기 너랑 동갑이야. 친구야, 친구. 자민이가 힘 너무 약한 것 같지 않아? 힘 더 줘봐. 힘 넘겨봐, 더. 힘 줘봐. 더 세게. 더 세게. 다리를 다리 밑에. 오, 잘했습니다. 어, 민범이 잘하네. 민범이 형아처럼 해줘야 돼. 발로 서기.
무섭다. 발로 쓰. 야, 아, 하얀 거.
오른발 세워.
다섯 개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정지. 갑니다. 준비. 다섯 개 시작! 하나, 줄 당겨. 둘, 뒤로 당기지 마, 자민이. 다시 한 개 더. 정지. 잘했어. 하나, 당겨. 호진이 당겨. 둘, 발 떼고 당겨야지. 한 개 더. 다시 다섯 개 시작! 하나, 호진이, 아니.